어, 다시 갤럭시 탭 사 팔 인치 액정 교체에서 이제 분리, 겉유리를 분리를 하고 이렇게 분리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새 터치 패널로 교체하는 영상입니다. 이게 이제 이 편이죠. 일 편은 분리하는 영상만 찍었고요. 이렇게 만약에 분리가 된 상태면 여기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. 지금 이 양면 테이프를 제거를 하고요. 양면 테이프를 제거를 하고요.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, 되게 깔끔하게 양면 테이프가 다 떨어진 거거든요. 뭐 끈끈이가 남아있지가 않고, 만약에 여기 끈끈이가 남아있다 그러면 싹 다 닦아야 돼요. 다 긁어내셔야 되고요. 우선은 버리고, 필요한 게 뭐 필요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준비는 하셔야 돼요. 아트라이프, 주거케라, 솔, 세척용 솔이고요. 커터칼, 핀셋, 그 다음 필요한 게 이 쓰리엠 그 불투명 테이프가 꼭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교체할 터치, 그 다음에 헤어 드라이기, 그리고 필요한 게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지 않고요. 지금 그 엘시디 보호 테이프만 붙어 있어요. 지금 이게 지금 검은게 보이는 부분이 보호 스폰지 테이프예요. 먼지가 들어가지 말라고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양면 테이프를 이 사이사이에 붙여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필요한 게 자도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쓰리엠 테이프도 필요합니다. 뭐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재단이 되어 있어서 붙어 있는 경우도 있긴 한데 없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없는 경우에는 뭐 다른 방법으로 해서 붙여야 되겠죠. 근데 양면 테이프가 원래 붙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똑같아요. 그냥 잘라서 붙이는 거나 뭐 붙여져 있는 거나, 어떻게 보면은 잘라서 붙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. 우선 미술 시간을 가져볼게요. 왜냐면 이거를 일일이 잘라서 붙여야 되니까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, 요 면을 붙이기 때문에 좀 얇게 잘라서 이렇게 붙이는 거죠. 그리고 위쪽 같은 경우에는 좀 이게 위쪽으로 좀 올라갔잖아요. 그럼 칼로 제 이렇게 대고 잘라 주시면 돼요. 그 라운드 가지면 라운드 모양으로 잘라 주시고, 이렇게 잘라 주시면 라운드 처리가 되는 거고, 어, 우선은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제가 다 붙이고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어, 이제 그 쓰리엠 양면 테이프를 다 붙였어요. 이런 식으로 전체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. 뭐 특별할 거 없습니다. 뭐 구멍 있으면 구멍 제거해 주시고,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그냥 꼼꼼하게만 붙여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제 양면 테이프 보호하는 종이를 제거를 할게요. 이렇게 다 제거를 합니다. 이제 터치 패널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, 이렇게 하면 이제 뭐가 문제냐면, 이걸 벗겼기 때문에 유리가 없기 때문에 이 엘시디 디스플레이에 이제 어 먼지들이 이제 올라가요. 먼지들도 있고, 이 먼지들을 제거를 해야 이제 화면상 보일 때 어 먼지가 아, 어, 먼지들이 안 보이니까 제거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우선은 스카치 테이프 아까 필요하다고 그랬는데 이 스카치 테이프로요 먼지를 제거합니다. 딱 닦는 게 아니고 그냥 스카치 테이프로만 해서 먼지를, 그 먼지가 보이는 부분을 어, 떼어내는 거죠. 이제 스카치의 끈끈이로. 왜 이 쓰리엠 거를 쓰냐면요, 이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이 제품만큼 이렇게 접착력도 좋고 또 잘 떨어지는 게 없어요. 그래서 뭐 쓰리엠 비스무리한 것도 쓰고 뭐 비슷한 뭐 다른 제품도 써봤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쓰리엠 거밖에는. 국내에서도 나오는 제품이 있어서 써봤는데 못 따라가더라고요, 그 성능을. 그래서 이렇게 띄워주시면 깔끔하게 먼지만 떨어지죠. 아주.
뭐 지문을 묻어, 지문이 묻었을 때도 양면 테이프로, 아니 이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해주시면 그 지문이 다 없어져요. 이렇게 하면 지금 먼지가 없거든요. 그리고 나서 어, 이 터치 패널에 있는 이 보호 테이프를 뗄게요. 이렇게 떼어서 바로 붙여야 됩니다. 먼지가 만약에 붙이기 전에 보인다 그러면 얼른 띄워주시고, 이 터치 피씨비를 앞으로 좀 접어주신 다음에 얘를 먼저 집어넣어요. 집어넣으시고 맞춰서 그냥 덮어만 주시면 되세요. 홈 버튼이 있으니까 홈 버튼을 잘 맞춰서 이렇게 눌러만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뒤집어서 홈 피씨비, 홈 피씨비가 아니고 터치 피씨비를 아까 뺐던 위치에다 그대로 꽂아주세요. 되셨고, 그 다음 커버를 커버를 어, 위쪽부터 낄게요. 커버를 위에 방향부터 우회 방향부터 눌러주셔갖고 꾹꾹꾹꾹 눌러주시면 돼요. 돌리면서 꾹꾹. 켜볼까요? 에스디 카드가 아까 있었으니까 다시 에스디 카드는 이렇게 붙여주시면 좋으세요. 이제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